여기가 오천자전거길, 저쪽이 청주시 같아요. 청주. 이게 미호천이고요. 이쪽이 지금 오천자전거길 무심천교 인증센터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지금 아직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네요. 이쪽에 자이가 착한 분양가 700만원대라고 해놨네. 아, 저기 비행기, 청주 비행장에서 날아가네요. 비행기가. 저쪽도 청주인가 모르겠네요. 이게 소로길이라는데 이쪽에 뭘 짓는지, 가구단지인가? 가구단지 같은 게 보이고요. 저쪽에 LG 아파트가, 고층 아파트가 새로 신축했네요. 한 10개 동이 되는 것 같아요. 대단지네요, 대단지. 이게 소로길이랍니다. 소로길. 세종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한 3시간 넘게 걸렸어요.